아니, 어머니 여기도 그 전기 화재 예방 시스템이 설치가 돼 있네요.
예. 불안한데요. 설치해줬어요.
어떤 점이 좀 불안하세요?
화재 나고 너무 오래된 집이고 또 목조고 그래서 불안했죠.
아니, 여기가 얼마나 오래됐어요? 시장 자체는 100년이 넘었잖아요.
예, 100년 됐는데 이 건물도 오래됐어요. 한 60년이나 이렇게 오래된 집이에요. 예, 예.
60년이나 됐어요?
6.25 때 진 집이에요.
6.25요?
예, 예. 예.
아니, 그러면은 더 좀 오래된 건물일수록 그런 화재 예방 시스템이 확실히 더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다른 이제 상인분들도 저거 좀 예방 효과를 많이 보셨더라고요.
예, 예.
좀 많이 좀 믿으세요? 어떠세요, 우리?
예, 예. 예, <laughs> 믿어요. 예.
어머니 어떤 점을 믿고 계신 거예요?
이제 불안하지. 왜냐면 저 시스템이 저 휴대폰으로 알림이 돼가지고 이제 예, 어디 멀리 가 있어도 연락을 받을 수 있으니까 좋고요.
아, 우리 어머님도 직접 그 스마트폰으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확인할 줄 알고 다 해요.
확인하면 조금 안심되고 그러겠어요?
예, 예.
아, 그럼 요거 우리 다른 좀 시장 상인들께도 좀 추천을 해주세요.
예, 많이 추천해 주려고 해요.
아유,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예, 많이 추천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추천해 주실 거예요?
아, 이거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이게.
어떻게?
화재 예방을 해주는 거니까. <laughs> 예방해줘서 얼마나 고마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